음, 둘, 셋! 안녕 여러분, 안녕하세요, 상해기입니다. 상해기의 야외 먹방. 여러분, 오늘은 정말 맛있는 라면을 먹으러 왔습니다. 제가 나와 있는 이곳은 서대문에 위치한 외할머니 라면입니다. 전 여기를 운전하면서 가다가 이렇게 보게 됐는데 매장 이름을 보자마자 와, 여기다 싶더라고요. 근데 이제 아니나 다를까 와보니까 백종원의 삼 대 천왕에도 출연했었고 뭐 티비도 여러 프로그램 출연했더라고요. 굉장히 기대가 많이 되는 식당입니다. 자, 그럼 같이 들어가 보실까요? 하나, 둘, 셋. 아. 자, 여러분, 저는 매장 안에 들어왔고 이제 주문을 해볼 건데 우선은 간단한 안내사항 전달드리겠습니다. 오픈 시간은 오전 열 시고 마감 시간은 오후 아홉 시 반이라고 합니다. 휴무일은 원래는 일요일만 휴무를 하셨다고 하는데 요즘은 토요일, 일요일을 같이 휴무로 하고 계신다고 하네요. 참고할 것. 짠! 이렇게 주문한 메뉴가 다 나왔습니다. 다는 아니고 이게 첫 번째 메뉴인데 라면은 한 번에 시키면 불을 수 있어서 일단은 두 개씩 제가 달라고 했고, 왼쪽에 보이시는 이 초록색이 다슬기 라면, 이게 부대라면이에요. 그리고는 충무김밥이고 꼬마김밥이고 밑반찬으로 단무지랑 이렇게 배추김치가 나옵니다. 충무김밥은 석박지랑 오징어 무침이 보입니다. 요거를 가장 제일 먼저 먹어보고 싶었는데 나오자마자 참기름 향이 확 나더라고요. 새콤하고 쫄깃하고 <laughs> 맛있네요. 자, 이제 라면이 불기 전에 요거를 먼저 먹어볼게요. 위에 토핑이 애호박이랑 버섯이랑 다슬기 많이, 당근, 부추 이렇게 올라가 있습니다.
제 다음은 요 부대라면을 먹어볼 건데, 이렇게 후랑크 소세지가 크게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 칼집이 엄청 많이 나 있어요. 부대찌개에 재료들이 되게 많이 들어가 있고 콩나물이랑 고춧가루가 엄청 많이 들어가 있네요. 그리고 다슬기가 쪼매나다 보니까 국물 마지막 먹을 때 이렇게 많이 보이네요. 여기가 육수를 사장님이 직접 내셔가지고 만드는 라면들이거든요. 다 뭐 연하거나 그런 거 없어요. 전혀. 엄청 진하네. 제가 다음 라면을 위해서 밥을 안 마는데 이거는 밥 말아 먹으면은 와, 김치랑 먹으면은 깡필 것 같은데요. 음, 맛있습니다. 참고로 요거 두 개가 삼대천왕에서 나온 이 집의 메인 메뉴라고 합니다. 음. 꼬마김밥에는 우엉이랑 당근이랑 단무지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이게 약간 김치찌개랑 부대찌개의 맛이 약간 절묘하게 반반 섞여 있어요. 음.
여기에 음, 이 부대찌개 라면 말고도 해장라면이라고 따로 있는데 이것도 콩나물이 들어가서 엄청 얼큰하고 충분히 이걸로도 해장이 가능할 것 같아요. 어. 자, 다음으로 이렇게 된장라면이 세 번째로 나왔는데 약간 일본식 된장같이 되게 맑네요. 미소장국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요. 조개도 많이 보이고 시원해 보이네요. 콩나물도 많이 들어가 있고. 어, 다음으로 나온 게 해장라면인데 확실히 엄청 빨갛네요. 이야, 씨. 제가 오기 전에 알아본 바로는 얘가 되게 매콤하다고 했어요. 위에 올려진 것도 청양고추라고 하는데. 오. 사장님, 근데 왜 외할머니 라면이에요?
손자가 있는데 그때 이제 그 태어날 무렵에 오픈을 했거든요. 어, 애, 애들 <laughs> 어, 기념으로.
아, 그 당시에 외할머니가 되셨구나.
와우.
음, 여러분들 된장찌개보다는 된장국에 가까운 그런 맛이 납니다. 음. 앞에 먹었던 라면들보다는 간이 조금 더 연해요. 음. 음.
확실히 고춧가루 향이라던가 고추 맛이 많이 느껴져요. 음. 눈물이 살짝. 근데 엄청 맛있게 매워요. 음. 국물이 끝내줘요. 짠! 다 먹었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외할머니 라면에서 네 가지 종류의 라면을 먹어봤는데요. 라면 스프를 사용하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정말 깊은 맛이 나는 맛있는 라면이었고, 면발도 꼬들꼬들하니 아주 좋았습니다. 보통 이제 라면을 먹으면서 건강하고 깨끗한 느낌을 받기가 되게 힘든데, 정말 매장 이름에 걸맞게 할머님께서 좋은 재료로 손자에게 끓여주시는 그런 느낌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괜찮으시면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안녕.
잘 나오냐?
잘 나와요.
저 보세요.
타임 접니다. 네. 다음에 뭐 먹지?